하나님의 음성 이백구십오 일차 빌레몬서 일 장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빌레몬의 선택입니다. 로마에는 수많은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태생적으로 혹은 빚, 범죄, 전쟁 등으로 노예가 된 이들은 살아있는 도구, 말하는 짐승 취급을 받았습니다. 폭력과 폭압, 혹은 벗어날 수 없는 신분의 한계를 비관하며 주인으로부터 도망치는 노예도 있었습니다. 도망친 노예는 지하세계로 숨어들거나 신전으로 피해 다른 주인에게 팔리길 기다렸습니다. 혹은 주인의 친구에게 피하여 자기 입장을 대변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도주가 아니라 주인의 집에 있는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오네시모는 주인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노예였습니다. 그는 주인의 친구인 바울을 만나 그로부터 복음을 들었습니다. 예수를 영접하여 성도가 되고 바울을 영적 아버지로 삼았지만 그에게는 여전히 주인 빌레몬과 풀어야 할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는 이 일에 대해 진심이었고 복음적 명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빌레몬은 바울에게 복음으로 빚진 자였습니다. 때문에 바울이 영적 권위로 명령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자신이 먼저 빌레몬을 형제로 대하며 정중히 요청하고 기다립니다. 빌레몬도 이처럼 오네시모를 형제로 대하길 권하며 오네시모가 하나님의 도구로서 자유롭게 쓰임받게 해달라고 간곡히 청합니다. 빌레몬은 제국의 상식이 아니라 복음, 복음 안에서 결단해야 하는 기로에 놓였습니다. 그의 선택이 믿음에 대한 진정성을 드러낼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내가 빌레몬이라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복음에 합당한 선택은 무엇일까? 말씀 속에서 고민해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내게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빌레몬의 선택입니다. 내가 빌레몬이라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에게 해를 입히고 도망간 오네시모를 바울이 받아달라고, 다시 노예가 아닌 형제로 받아달라고 요청해옵니다.
과연 그럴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게 되는 그 빌레몬의 모습 가운데, 복음대로 행하는 그 일들 가운데 그에게 오게 될 불이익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 안에서 그 오네시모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형제로서 받아들이는 그 어려운 문제 속에서 그 당시의 시대 상황에 맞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판과 비난이 있게 될 것입니다. 또 그것이 어쩌면 빌레몬이 그 나라의 사람으로서 그곳 가운데 살아갈지 못하도록 그를 힘들게 하고 그를 억압하게 만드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레몬은 바울의 그 요청에 순종하며 복음대로 향하게 됩니다. 그때 그들에게는 새로운 형제 오네시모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함께 동역할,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된 그 오네시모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의 그 요청을 거부하고 오네시모를 잡아서 그에게 벌을 내리고 그를 힘들게 했다면, 그를 형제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깨달은 그 모습에서 타락된 모습이 되었을 것이고 죄 가운데 버려졌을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는 서로 용서해야 됩니다. 우리는 서로를 한 형제 자매요 한 동역자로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빌레몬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사람들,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 한 형제 자매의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사회 속에서 우리가 함께 가지 못할 것 같은 사람들, 우리가 한 마음으로 품지 못할 것 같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과 용서의 마음과 긍휼의 마음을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 함께하는, 동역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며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기쁨 가운데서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에게 모두에게 임할 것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길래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증거자로, 사명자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그 하나님의 사랑처럼 우리로 하여금 세상 가운데서 섬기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긍휼히 여기지 못할 사람들을 우리가 다시 주님의 은혜로 돌아보며 사랑할 수 있게, 그들을 품을 수 있게 말씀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도 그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 우리의 삶 가운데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있을지라도 주여, 우리에게 더욱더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그 은혜로 우리가 그들을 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품는 것보다 더 크고 존귀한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하오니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의 영혼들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며 증거하게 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